덕순아, 이 검은 털들은 뭐야?
뽀염. 멋 좀 냈어.
그래? 어, 덕순아, 또 입.
초코야, 호두야, 언니가 동화책 읽어줄게. 오늘의 동화는 한 마을에 빨간 모자만 쓰고 다니는 푸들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집에만 있어 심심해진 빨간 모자는 바구니에 음식을 챙겨 친한 친구인 덕순이네로 놀러갔어요. 빨간 모자는 아주 산만해서 10분이면 갈 길도 1시간이나 걸렸어요.
킁킁, 킁킁, 킁킁. 어, 나비다!
이때 현상수배범으로 악명 높은 늑대가 빨간 모자를 발견하고 따라오기 시작했어요.
<laughs> 빨간 모자야, 어딜 가니?
호, 누구?
아, 나는 네 엄마 친구란다.
아하, 덕순이네 가고 있어요.
덕순이네가 어딘데?
덕순이네는 아저씨, 엄마 친구라면서 그것도 몰라요?
오, 요것 봐라.
덕순이는 러브광역시 동동구 동이사길 14 덕순하우스에 살아요.
순수한 빨간 모자는 늑대에게 덜컥 주소를 알려주고 말았어요.
내가 먼저 가서 잡아먹어야지. 덕순인지 뭔지를 먹고 난 다음 너도 먹어주마. <laughs>
덕순아, 나야, 빨간 모자. 문 열었죠? 아, 와? 아!
늑대는 덕순이를 잡아먹고 침대에 누워 빨간 모자가 오길 기다렸어요.
덕순아, 나왔다. 어? 문이 열려있네. 덕순아, 어디 아파? 어? 원래 눈이 파랬었었나?
렌즈 꼈어.
덕순아, 이 검은 털들은 뭐야?
뽀염. 멋 좀 냈어.
그래? 어, 덕순아, 또 입에선 왜 그렇게 썩은 내가 나는 거야? 아우, 나 후각에 예민한 거 알잖아.
어, 으아!
이야, 덕순아, 너 헬스해? 안 본 사이 많이 변했다. 윽, 냄새. 먼저 양치부터 하자. 덕순아, 이제 나와. 아, 빨간 모자 왔어? 얘는 현상금이 얼마래? 500만 벨이래. <laughs>
영리한 빨간 모자 덕에 덕순이는 늑대 뱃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고 늑대 현상금으로 둘은 건물주가 되었어요. 반면 늑대는 그 상태 그대로 감옥에 보내졌답니다.